안녕하세요. 멘디쌤의 심리학 이야기의 멘디쌤입니다. 여러분들이 유약한 멘탈을 고치고 싶다면 부모님이 물려주신 유산에 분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분노를 바탕으로 부모님과는 다르게 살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이 영상의 제목은 멘탈이 강해지는 법이라고 쓰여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별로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멘탈이 강해지는 법보다 올바른 표현은 멘탈이 건강해지는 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멘탈 강해지기라는 표현을 떠올려 보면 왠지 드세고 상처도 안 받고 자기 주장이 강한 것 같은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모습을 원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멘탈이 건강해지는 법입니다. 여러분들은 상처를 안 받는 것이 아니고 상처를 잘 보듬어야 하고 드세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굽히지 말아야 할 때 굽히지 않아야 할 뿐입니다. 저는 그게 진짜 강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겉으로만 세고 자신 있어 보이고 타인에 대한 공감 따윈 없는 모습이 아니라 내면 안에서 정말 단단하고 분명한 입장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이 진짜 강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지금까지 멘탈이 강해야 된다고 믿고 있었고 그 모습이 세고 강하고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믿었다면 이제는 목표를 달리하시기 바랍니다. 겉으로 세지 않아도 자신을 챙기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공감을 하되 자신부터 공감하고 자기 주장을 편안하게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정말 강하고 또 편안하고 좋은 상태니까요. 부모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유산으로 제공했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지속적으로 주고 있을 수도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유산은 물질적인 유산이 아니라 정신적인 유산을 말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부모님이 주신 다양한 상처 및 가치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멘탈이 건강하지 않다면 거진 대부분 이 부모님의 유산이 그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약하거나 성격이 모질지 못하는 것 등이 원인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살면서 부모 외에 만난 사람이 주는 상처나 가치관을 제외하고서는 대부분 부모님이 주신 상처나 가치관이 삶을 바라보는 태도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제가 진행하는 자존감 향상 프로그램에서는 필수적으로 부모님이 개인에게 준 맞지 않는 가치관을 찾아보는 시간이 있는데요. 이 중 빈번하게 나오는 사례 두 가지를 예로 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이때 나오는 양육 태도 중에 흔한 것은 첫 번째로는 부모님은 나에게 거의 칭찬을 해주지 않았다 이고, 두 번째는 힘들 때 내 편이 되어주지 않았다 입니다. 이러한 부모님의 가치관과 양육 태도 밑에서 자란 사람은 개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다음과 같은 가치관을 습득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나는 칭찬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다. 혹은 칭찬받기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다. 두 번째, 힘들 때 나도 나를 위로하지 않는다. 혹은 누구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을 것이다. 이러한 가치관들을 습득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가치관은 객관적으로 사실이 아니지만 오랫동안 부모님의 가치관과 양육태도 하에서 자란 사람들은 이러한 가치관을 만들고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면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치관에 의문을 갖지 못하면 그 가치관을 갖고 사는 기간은 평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주입한 그 가치관들 때문에 거의 평생을 손해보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마도 어느 정도 기간 그리고 얼마만큼의 손해 피해인지는 가늠하기 어렵겠지만 상당히 크게 손해를 보았을 것이고 그로 인해 다양한 상처나 실패, 슬픔으로 이어졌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가치관들을 예를 들어보면요. 나는 칭찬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고 칭찬받기 위해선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힘들 때 나도 나를 위로하지 않는다. 누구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가치관으로 오랫동안 살게 되면 이런 사람들은 칭찬을 받지 못해서 자신감이 부족하고 칭찬을 받기 위해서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해야 될 일만 하면서 인생이 의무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즐기기보다는 성과를 내거나 기준을 달성하는 데에만 집중을 하게 되죠. 그리고 힘들 때에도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다가와도 마음을 깊게 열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인간관계를 맺지 못하고 늘 눈치 보거나 공허한 관계를 맺게 될 수도 있죠. 이 외에도 열거하기 힘들 만큼 크고 작은 부작용들이 있어 왔을 겁니다. 앞서 제가 열거한 부작용들이 10년도 아니고 20년, 그보다 더 이상 지속되는 삶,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정당하다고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매우 부당하다고 여겨지시나요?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100이면 100의 사람들이 부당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부모님이 주신 유산의 부당함을 강하고 분명하게 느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분노를 변화의 힘으로 승화시켜야 합니다. 우리는 화를 낸다거나 분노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분노는 자신과 세상을 바꾸는데 꼭 필요한 힘으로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정권을 바꾸는 시위라거나 극악한 범죄에 대한 처벌 강화, 부당한 일에 대한 여론 확산 등이 예시가 될 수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개인 단위에서는 무시당한 것에 대해서 분노를 느껴서 성공하는 에너지를 쓴다거나 나를 버리고 바람핀 전 애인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또한 우리가 무언가에 분노를 느낀다는 것은 그 분노한 것과 멀어지고자 하는 동기로 연결됩니다. 분노하는 대상을 밀어내고 없애고 상대와는 다르게 살려고 노력하기 때문이죠. 만약 여러분들이 돈으로 갑질하는 일에 분노했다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그렇게 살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는 것이 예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앞서 언급한 분노를 정리하자면 크게 두 가지 힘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변화에 대한 에너지로서, 두 번째, 분노하는 대상과 다르게 살려는 태도를 만들어내는 데에서 분노에는 힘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 분노의 두 가지 힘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무너뜨리는 부모님의 유산과 싸워야 합니다. 즉, 부모님의 유산에 대해서 분노하고 변화에 대한 에너지를 만들고 부모님이 주었던 것과는 다르게 살겠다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앞서 제가 예로 들었던 부모님의 좋지 못한 양육 태도였던 부모님은 나에게 거의 칭찬 안 해주셨다와 힘들 때 내 편이 되어주시지 않았다에 분노해서 새로운 방향으로의 변화를 도모해야 합니다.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부모님이 만약에 나에게 칭찬을 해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부당함을 느끼고 분노를 느꼈다면 나는 나에게 칭찬을 해주기로 한다 라는 가치관을 만들어야 되고요. 부모님이 힘들 때 내 편이 되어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힘들 때 내 편이 되어준다 라는 가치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칭찬을 안 해주셨다면 여러분들 그에 분노하고 칭찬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당신이 힘들 때 부모님이 당신에게 힘이 전혀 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힘들 때 스스로에게 힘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점점 스스로를 가치 있게 여기게 될 것이고 힘들 때 빨리 상처에서 벗어나게 될 거예요. 제가 예시 들은 것 외에는 소중한 사람에게 적용할 새로운 가치관을 떠올리시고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부모님이 주신 가치관과 양육 태도에 분노하고 새로운 가치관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삶에 적용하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오랫동안 부모님의 가치관이 맞다고 생각하고 그것에 맞춰서 평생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엄격했던 여러분들이 갑자기 스스로를 칭찬하고 힘들 때 위로해주라는 것은 너무 어색하고 칭찬이나 위로를 한다 하더라도 별다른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느낌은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칭찬은커녕 비난만 하기 바빴던 부모님이 구청에서 진행하는 가족사랑 교육을 받고 와서는 갑자기 누구누구야 정말 사랑한다, 그동안 상처 줘서 정말 미안하다 라고 말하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아마도 여러분들은 그런 말이 전혀 진심으로 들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너무 어색하고 아무런 느낌도 안 들 수가 있어요. 오히려 화가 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자신의 문제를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반성하고 애정 표현을 지속적으로 몇 년 이상 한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여러분들은 천천히 마음을 열 겁니다. 그리고 그 따뜻한 말들을 조금씩 받아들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에게 반하는 새로운 가치관으로 살게 될 때 처음에는 어색하고 또 효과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하고 진심으로 노력하면 조금씩 그 새로운 태도가 몸에 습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부모님과는 전혀 다른 자기만의 가치관을 갖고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선택을 하면서 자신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색하더라도 반복하셔야 돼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받았던 부모님의 맞지 않는 정신적인 유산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즉 여러분들이 싫었던 부모님의 가치관과 양육 태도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여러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